1174번. 우리 이렇게 많이 나왔어? 근데?
네.
많이 나왔네.
저 오늘 165쪽까지만 해요.
자, 그래가지고요. 일단 해볼게. 그렇게 될 것 같긴 한데 어차피 근데 뒤에가 숙제가 많아요. 그치? <laughs> 자, 점 1,2에서 원의 근 두 접선의 기울기의 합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1,2라는 점을 한번 표시를 해주시고요. 자, 원을 하나 그려놓는데 원에 대해서 이 점에서 원의 근 두 접선이라 그랬지. 자, 그러면은 여기 점이 있으면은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접선을 가질 겁니다. 자, 이렇게 이해하십니까? 자, 이렇게 두 개의 접선을 가질 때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요. 너네가 중심점이 있을 거야. 중심점이 마이너스 2, 1이 되겠죠. 자, 그러면 중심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뭐랑 같습니까? 반지름과 같죠. 얘가 다 반지름이지? 반지름은 얼마? 1이라고 나와 있네요. 중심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야 되는데 직선식을 알아야 되지 우리. 자, 그래서요. 직선의 방정식 한 지가 좀 됐죠? 기울기가 m이고 점 a, b를 지나는 직선 기억납니까? 어떻게 하죠? Y는 m x-a 플러스 b 맞습니까? 이렇게 해서 자, 대입해서 이제 직선식 세울게요. 자, 직선은 그러면은 y는 m이고 기울기 그냥 m으로 놓고 모르죠? 지금 x-1 플러스 2라고 할게요. 이 직선은 1,2를 반드시 지나죠. 1,2에서 그었으니까 1,2를 반드시 지날 거야. 기울기가 m이고 1,2를 지나는 직선을 방정식을 우리가 세운 거야. 알았어? 자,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전개를 살짝 해서 mx-m 플러스 2라고 놓으시고, 자, 한쪽으로 이항합시다. mx-y 마이너스 m 플러스 2는 0이네요. 자, 그리고 이 중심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1이더라 라고 해서 풀 겁니다. 자, 반지름 1과 같고요. 자, 마이너스 2랑 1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2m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m 플러스 2 되고 절대값 닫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x, y의 계수를 각각 제곱해야죠. 제곱해서 더한다. 그러면 제곱하면 m제곱이고 1이네요. 그래서 루트 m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네. 자, 양변을 이제 제곱을 할 텐데 제곱하기 전에 우리가 정리를 해놓고 일단 1은 하고 쓸게요. m제곱 플러스 1 그냥 바로 할게. 뭘 이러냐. 마이너스 3m이지.
그 다음에 플러스 1 맞습니까? 그 다음에 절대값 하시고 요거를 어떻게 하는 거야? 제곱. 그러면 절대값 한 거를 제곱하나 그냥 제곱한 거나 똑같은 값을 갖죠. 자, 그래서 이 절대값 좀 복잡하니까 절대값 좀 없애줄게요. 마이너스 3을 제곱하나 마이너스 3을 절대값에서 제곱하나 똑같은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상관없이 그냥 제곱으로 써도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요, 요거를 이제 전개하는데, 저기 양변에 m제곱 플러스 1을 먼저 곱하고, 자, 그 다음에 전개하는데 9m제곱 나오고, 마이너스 6m에 플러스 1 나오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한쪽으로 이항합시다. 이제 답을 낼게요. 파란색 집중하세요. 자, 그러면은 8m제곱 나오고요. 마이너스 6m이 1은 없어지죠. 는 0이 이렇게 들어가네요. 이해하십니까? 자, 그런데 두 접선의 기울기의 합은 하고 물어봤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야, 얘들아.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못 쓰는 애들이 있어. 우리는 이제 쓰는 애들이 될 거야. 자, 두 직선의 기울기의 합은 하고 물어봤으면 지금 기울기를 우리가 뭐라고 놓고 들어갔어? M으로 놓고 들어갔지, 그치? M으로 놓고 들어갔으니까 M값의 합은 하고 물어본 거지. 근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풀어보니까 마지막 파란색 식 나왔지. M에 대한 몇 차 방정식 나왔어? 2차 방정식. M의 값 몇 개 나오는 거야? 두 개 나오는 거지. 이 2차 방정식의 값이 해가 M이 되는 거지. M은 기울기지. 2차 방정식의 해가 기울기가 된 거야. 그러면 2차 방정식의 해의 두 근의 합이 있는 거지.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 기억나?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a분의 b를 쓸 건데 그거의 뜻이 이거의 두 근의 합이었지. 이거의 두 근은 뭐였어? 기울기였지. 그러니까 기울기의 합이 되는 거야. 이해했어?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부터 이런 거 합, 곱 이렇게 물어보겠죠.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쓸 거야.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두 개 요렇게 보이시죠? 계수. 그래서 마이너스 8분의 마이너스 6이니까 8분의 6이 되지. 4분의 얼마? 3이 되겠네요. 합시다. 몰랐지. <laughs> 보세요. 자, 다 그 문제가 그 문제야. 봐봐. 굉장히 쉬워. 봐봐. 자, 원 밖에 한 점이 있는데요. 이 점 A에서 원의 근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양수 R의 값을 구하세요. 아, 굉장히 우리가 그려주면은 쉬워질 거고 안 그리면 어려울 거고. 그래서 수직이라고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수직 이렇게 놓읍시다.
그러고 나서 이 두 접선이 수직인데 이게 A가 1,1이랬지. 요 A점을요 빨간색으로 써줄게. 여기 요 점이야. 이 점에서 원에 그었다고 했으니까 중심점 나와있지. 중심점 뭐야? 3, 마이너스 5지. 그런데 너네가 이렇게 해서 뭐를 만들 거냐면 사각형을 만들어 보는데 이게요 수직이죠. 그리고 반지름 R이고 반지름 R이지. 무슨 사각형이야? 정사각형. 아, 그러면은 요 대각선의 길이가 R제곱 플러스 R제곱인가? 이 대각선 AO 있지? 대각선이지. AO의 제곱이 대각선의 제곱이지. 그러면은 피타고라스로 보시면은 밑변이 R이잖아, 그치? R제곱 플러스 R제곱 이렇게 되나? 그리고 너네 이거를 피타고라스라고 해도 되는데 1대 1대 루트 2 기억납니까? 1대 1대 루트 2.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여기 밑변도 R이잖아, 실은. 위에가 R이니까. 선생님이 요렇게 이제 피타고라스는 할 수 있을 거고, 너네가. 1대 1대 루트 2 좀 너네 이제 기억 안 나는 분들은 필기를 합시다. 그래서 나중에 다 도움이 되는 거야. 자, 여기가 1이야. 여기가 1이야. 그러면 얘는 루트 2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은 지금 여기가 A 온 거지, 그치? AO의 제곱 들어가 볼게요. 아, AO의 길이 들어가 볼게요. AO의 길이는 루트 쭉 들어가지. 그리고 3에서 1을 빼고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5에서 뭐를 빼? 또 1을 빼서 제곱. 맞습니까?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중심점과 A 사이의 거리야? 봤어? 자, 그러면 2의 제곱 플러스 6의 제곱이네. 그럼 4 플러스 36 얼마? 그렇지, 루트 40 이렇게 들어가자. 그러면 지금 R이 밑변인 거잖아. 여기다가 이렇게 쓸게. R 대 R 대 루트 2R. 맞습니까? 아, 그러면 루트 2R이랑 뭐랑 같은 거야? 루트 40이랑 같은 거지. R은 루트 2로 나눠주면 루트 20인 거지. 그러니까 2 루트 그렇게 합시다. 원이면 도형의 길이가 원의 둘레고, 그리고 사각형이면 사각형의 둘레고. 아이고야. 설명해 줄게. 다시 한번 원 그려줄게, 선생님 다시. 자, 선생님 쭉 봐봐. 지금 이해 잘 안 되시는 분 쭉 봐봐. 자, 원이 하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점 A가 있대요. 원 위의 점 P하고 A하고 이은 선분 AP의 중점을 다 표현을 해 놓을 거야. 자, 그래서 하나는 접점으로 표현해서 접선으로 이렇게 그어 놓을게요. 원 위의 점이니까. 자, 그거에 중점이 있을 거고. 자, 중점. 자, 그러고 나서 또 하나 더. P를 여기다가 한번 잡아보자고. 자, 쭉 한번 또 이어볼게요. 자, 요거에 또 중점이 있을 거고. 자, 그러고 또 P점으로 또 여기다가 한번 잡아볼게요. 자, 그래서 쭉 가가지고 또 여기에 중점이 있을 거고. 자, 그러고 자, P 이렇게 되고 잘 그려봐. 자, 여기에서 또 여기에서 또 중점을 또 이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P점을 여기까지 내려가 봅시다. P점 쭉 가가지고 여기에서 중점을 또 놓을 거고요. 자, 그리고 P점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앞쪽에도 있지. 그래서 P점을 놓고요. 쭉 가는데, 아이고. 자, 여기에 또 중점이 있을 테고요. 자, 그리고 또 여기에 P점이 또 있고요. 이어 놓을게요. 또 여기에 또 중점이 있을 거고요. 이렇게 원이 만들어지더라 라고 나온 거라고. 자, 그래서 여기에서 닮음을 사용했었는데, 자, 중심점, 중심점 있을 거야. 이거 하나 접선으로 놨다 그랬어. 이 반지름 2죠. 자, 문제에서 반지름 2라고 나와 있어. 원의 방정식 반지름. 자, 그러고 나서 요렇게 삼각형을 보는 거야. 요렇게 중심점 두 개 지나고. 그런데 중점이라 그랬으니까 여기에 중점이라 그랬잖아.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같을 거고, 1대 자 2가 될 거야. 그래서 밑변도 뭐가 되는 거야? 얘도 1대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반지름이 여기가 1이죠. 그래서 그 자체의 둘레 길이, 자체 길이, 그 빨간색 원의 길이, 빨간색 원의 둘레를 구해보니까 반지름이 1이니까 2파이가 나왔더라.
자, 그리고 요거는 3대 1의 외분. 그죠? 근데 거리의 비가 이거는 내분점 외분점밖에 없나? 3대 1 되는 거 거리가? 또 있을 것 같은데. 아, 이 AP가 있죠? AP가 조금 늘어나 보자. 그럼 BP도 좀 늘어나야지. 맞니? 여기 P를 잡을게. 그럼 AP가 좀 더 늘어나자. 잠깐만. AP가 좀 더 늘어나자. 그럼 BP도 늘어나야지. 아유. 이렇게 하면은 BP도 늘어나야지. 맞니? AP가 또 늘어나면 BP가 또 늘어나야지. 왜 3대1을 유지를 해야 되잖아. 맞니? 그리고 아이, 마음으로 봐. 이 정도를 까야지. 이 정도로 해서 이렇게는 가야지. 3대1이 될 거지. 이 정도는 돼야지. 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고 왜 이래? P를 잡았어? 어렵냐? <laughs> 잡았어? 그러니까 3대 1이잖아. 3대 1. 그러니까 AP라는 거하고 BP라는 거하고 지금 길이의 비가 3대 1 되어야지.
네.
AP가 조금 늘어났어, 길이가. 그러니까 AP가 이렇게 늘어났어.
네.
그럼 여기 있으면 안 되잖아. 올렸어. 좀 올린 거 아니야? 이 길이가 있어.
아.
그러면 BP도 좀 늘어나야 될 거 아니야? 좀 늘렸다고.
그럼 AB는 고정이에요? 위치가?
아, 위치가 고정이고.
아. 근데 P가 저쪽으로 가요? 위로 올라가요?
아, 얘가 더 길어지면 얘도 길어지면 될 거 아니야. 지금 이게 핸드폰으로 보는 건데.
어? 애들이 못 보잖아요.
이렇게 되지. 얘 지각자더라고. A, P가 있어? 3대 1, 이게 3대 1이야?
그리고 이렇게 올렸어. 얘가 3만큼이면 얘가 더 늘어나야지, 이렇게 K가 이렇게 해서.
네.
맞아? 얘가 늘어나면 얘도 늘어나야 될 거 아니야.
네.
그지? 왜 얘가 더 늘어나면? 얘도 늘어날 거 아니야.
네.
3대1로 계속 유지해야 되니까.
네.
그러면 이거를 한 바퀴 돌리면 이거 어떻게
응?
어, 대박.
우와.
되잖아. 그럴 거 아니야. 얘가 봐봐. 여기서. 늘어나면 얘 늘어날 거 아니야.
우와.
아, 비율이 그렇잖아.
오.
우와.
어, 저 혼자는 어떻게 해요?
아, 분점도 아까 그 왜 분점으로 했잖아.
아, 미안하죠.
어. 아, 하나 이렇게 하면 하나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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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못 봐서 어떡해.
맞아?
네.
내일 보충 있지 않습니까? <laughs> 이게 뭐라 그러죠? 어젯밤 우리 아빠가 다정하신 모습으로 아빠 힘내세요.
왜 이렇게 나?
저기 아니 칠판 했으면 우리는 <laughs> 자, 하나 더 할게. 아니 여기다 한 번 더 그릴게. 한 번 더 이해를 해봐. 자, A점이 있고 B점은 고정점이지. AB가 마이너스 2,0, 2,0 이렇게 나왔잖아. 고정점이지. 그러면 쭉 이었을 때 여기 P점 잡고 얘가 3대 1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서 쭉 가면은 지금 얘가 P가 되면은 얘가 지금 P가 되면은 BP도 늘어나야 되지. 그래야 3대 1을 유지할 거 아니야. 그치? 응. 그러고 더 늘어나게 되면은 얘도 더 가야 되잖아. 얘도 3대 1을 유지해야 되잖아 또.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 더 P 되면은 얘 더 늘어나야 될 거 아니야. 3대 1을 항상 유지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지. 3대 몇이었어? 3대. 3대 3대 1을 유지를 해야지. 3대 1이니까. 응. 하나, 둘, 셋, 3대 1이잖아. 맞아? 응. 그림 복잡하지? 그럼 그림이 내가 어렵다고 했잖아, 이거. 자, 그러면 예쁘게 그려놓을게. 자, A, B가 있어요. 고정점이에요. 그쵸?
여기서 자, 내분점 P점이고요. 외분점 Q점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는 3대1의 내분이라고 얘기를 했고 얘는 3대1의 외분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너네 여기서 하나 봐야 될 게 있어. 얘들아 집중해봐. 앞에 봐. 요거 마이너스 2,0이었죠. 요거 2,0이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몇이야? 길이가? 그럼 3대 1이 되려면 3이고 1이어야 되는 거지, 길이가. 그러면은 1만큼 왼쪽으로 가면은 얼마야? 좌표가? 1,0. 여기에서 내분점 공식 쓰지 않길 바랍니다. 자, 그러고 나서 여기에서 또 3대 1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요만큼 하나 둘 셋 이렇게 된 거지. 하나 둘 셋 3대 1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러면 여기 길이가 지금 4였어. 그러면 2, 2, 2인 거지. 맞니? 언제 화가 냈겠니 내가. 자, A점 있고 B점 있는데요. 쭉 가는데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가는 A에서 3만큼 B에서 1만큼 그 거리를 유지하는 게 있겠죠. 이게 점 Q라고 놨는데 외분 때문에 그냥 Q라고 놨고 그냥 P라고 해도 됩니다. 외분점 그냥 표시해 준 거야. 그리고 3대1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3대1은 여기죠. 그래서 여기 내분점 P 이렇게 잡아놓은 거야. 그리고 아까 이제 원을 되는 걸 봤으니까 이 원 하나 그려놓고 여기에서 자, 얘가 B가 2,0이었어요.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 2,0이었어요. 자, P를 잡아야 되는데 3대 1이었어요. 자, 3대 1이니까 뭐가 되느냐? 아, 3대 1이니까 선생님요. 여기는 A하고 B 사이의 거리가 4니까 아, 1,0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3만큼 1만큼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자, 하나 둘 셋. 자, A에서 3만큼 B에서 1만큼인데 여기의 길이가 4니까 2, 2, 2가 되겠죠. 그래서 P가 4,0이 됐다는 거야. 요거 지워놓고. 자, 그래서 P점에서 또 여기 끝에 P점까지의 거리가 3이니까 지름이 3이다 라고 나오고, 그러면은 반지름이 얼마냐? 반지름이 2분의 3이죠? 2분의 3이니까 아, 우리가 여기에서 넓이가 최대가 되는 ABP의 그 저기 넓이는 이렇게 수직으로, 이거 높이가 2분의 3이고 AB P 이렇게 해야 최대값이다. 그럼 밑변이 4니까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3 해가지고요. 짱짱짱 해서 3이 나오더라. 자, 두 원의 공통현의 길이. 공통현이라는 거는 너네가 두 원이 있고 이 두 원을 지나는 직선도 있죠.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그런데 현이라는 거는 어디 위치하고 있는가? 이 빨간색, 이 현의 길이가 이 빨간색 길이지. 아, 빨간색 길이를 구하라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 공통현의 방정식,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하죠? 아, 두 개 빼기 하는 거지. 자, 두 개 빼기 하면은 8x가 되고요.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뺄게. 플러스 6y 마이너스 4 마이너스 k는 0. <laughs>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가 2x, 아이고 2x가 아니라 4, 2로 나눌게. 4x 플러스 3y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는 0까지 들어갈게요. 자, 그리고 원의 중심과 반지름이 필요할 겁니다. 자, 원의 중심은 여기 오른쪽 원은 k가 섞여 있기 때문에 쓰기가 좀 그렇고 왼쪽 원을 씁시다. 자, 그러면은 자, x 플러스 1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근데 이제 상수항이 플러스 1, 플러스 4를 해준 거지. 그래서 플러스 1하고 플러스 4를 해주고 마이너스 4 넘어오면 플러스 4죠. 그래서 x 플러스 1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9. 아, 그래서 중심점이 마이너스 1, 2. 반지름 3이죠. 이렇게 갑시다. 3이고 이렇게도 3이니까 이거 2등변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같지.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높이가 되네, 이 삼각형이. 그런데 너네 요만큼 여기의 길이가 얼만가? 반만. 루트 5지. 총체가 2루트 5라고 했으니까 저 반절은 루트 5겠죠. 그리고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한번 써볼게. 그러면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한번 D라고 해놓고 들어가 봅시다. 여기가 D인 거야. 자, 중심점 여기다가 마이너스 1,2 넣을 거야. 마이너스 4 플러스 6 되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 되네. 절대값. 아이고 좋아라. 그지? 자, 그러고 나서 4의 제곱 16, 그 다음에 3의 제곱 9죠? 25네. 그러면 루트 25 5지? 그렇지. 자, 절대값 꼭 씌워주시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해결해야 될 거는 피타고라스의 정리. 자, 여기 부분 있죠? 이 삼각형 피타고라스의 정리할게요. 루트 5의 제곱 플러스 지금 5분의 이거 있죠? 제곱은 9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얘가 5니까 이항되면 4가 되겠네? 그러면 25분의 k제곱 되네, 얘는. 그러면 k제곱은 100 되네? k는 10이네. 자,